안녕하십니까, 안근투어입니다. 오늘 드디어 히말라야 코스로 등산을 시작하는 날이에요. 총 오박 육일 일정입니다. 저는 지금 포카라에 제가 머문 게스트하우스고요. 이 게스트하우스에서 버스터미널까지 우선 걸어갈 거예요. 한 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왜 택시 안 타냐고요? 어차피 나 지금 히말라야 걸으러 가는데 왜 굳이 택시 타고 가? 느낌이 헬스클럽 가는데 그 택시 타고 가는 거랑 똑같잖아요. 버스터미널에서 히말라야 등반을 정말 시작할 수 있는 산 아래 한 입구까지 한 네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 그러면 그 히말라야 아래에 있는 그 마을에 도착한 다음에 거기에서는 뭐 첫 번째 숙소 아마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숙소 잡고 산 안에 있는 롯지, 산장 같은 거 잡고 하룻밤 잔 다음에 뭐 어떻게 보면 정말 실질적으로 산을 걷는 것은 내일 아침부터 본 게임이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박 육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그런 시간 보내겠습니다. 화이팅! 버스 터미널 가는 로컬 버스 탔어요. 아까 한 말은 뭐냐고요? 뻥이에요. 왜냐하면 택시 타기 싫으니까. 택시 타기 싫어서 그냥 한 시간 걸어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가는 뭐 로컬 버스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무작정 걷는 거지. 근데 걷는데 약간 로컬 버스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고 탔더니 어찌어찌 간다로 지금 한 번 갈아타고 두 번째 버스 이제 금방 도착합니다. 간드룩까지 가는 로컬 버스가 방금 열 시 사십 분쯤 출발했어요. 저는 네 시간 버스 타고 간드룩까지 갑니다. 음, 마음이 편해요. 안심돼요. 음식 나왔거든요. 지금 여기 간드룩 가는 길에 휴게소인데 view가 이래. 지금 내가 이런 데서 야외에서 밥 먹는 거예요. 야, 지금 히말라야 가는 길인데도 이렇게 멋있으면 히말라야 가면 얼마나 멋있겠어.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이거 음, 삼천오백 원이에요. 네팔이 이렇게 물가가 되게 싸진 않아요. 인도에 비해서 한 일 점 오 배? 맛있어. 와, 진짜 view 죽인다. 장난 아니다. 와. 음, 제가 지금 뭐 하나 주문했어요. 약간 라면 땅 같은 거 만드는 건데, 와, 라면 땅 더하기 약간 이렇게 튀밥 튀밥 같은 거 추가해서 땅콩, 땅콩 넣고 양파, 오이, 그리고 이제 땡초, 땡초 썰어 넣습니다. 여기 히말라야 산 가는 길에 있는 나야풀이라는 마을인데 동네 구멍가게 이렇게 팔아요. 이제 뭐 양념 넣는 거지. 아, 아 여기 종이, 종이 조그만 게 있는 게 숟가락 같이 하라고 준 거예요. 오케이. fifty rupee, right?
Yeah.
한국 돈 오백 원 정도입니다. 와우. 자, 먹어봅시다. 먹어봐요. 요 종이를 넣어준 게 숟가락으로 쓰라고.
아는 맛. 라면 부셔서 라면 스프 넣고 식초 더 넣고 간장 조금 더 넣고 그리고 양파랑 <laughs> 땡초 썰어놓은 맛인데 그냥 한국 사람이 누구나 좋아할 맛이에요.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이 길은요, 나야풀에서 간드룩까지 가는 그런 도로거든요. 근데 완전 지금 비포장 도로에 봐봐. 어, 엄청 출렁거려. 지금 이게 로컬 버스가 이런 길을 가. 와, 완전 산길인데. 와. 와. You are best driver. 와. 어, 출렁대는 거 장난 아니야 지금 버스. 너무 좋아. 너무 내 스타일 여행이야. 진짜 최고의 여행입니다. 최고의 여행. 지금 앞에 이 시골 막 절벽 진짜 외나무다리 같은 길에서 마주오는 지프를 마주했는데 지프가 후진하고 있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야, 씨. 야, 겁나 위험해 보여. 와, 어떻게. 와. 와, 이 좁은 길을 여기서. 어. 지금 여기는 이, 이쪽은 그냥 완전 낭떠러지예요. 웬만한 여행객들은 이거 다 지프 대절해서 와요. 나는 그냥 로컬이지 뭐. 나는 그냥 버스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어드벤처다 이건. 진짜 내가 타본 그 어떤 버스 중에서도 이거보다 스릴 있는 버스는 없었어. 앞에 진짜 좁은 길 있어. 진짜 좁은 길. 어, 막 이렇게 가는 거야. 개울가 그냥 막 지나가는 거지 이렇게. 와, 씨. 오. 나 느낌은 무슨 코끼리 타고 가는 것 같아. 코끼리 타고. 이게 뭐 수륙 양용차도 아니고 그냥 꼬물, 고물 버스라고. 고물 버스. 지금 이 고프로가 손떨림 보정이 엄청 좋아서 그렇지 실제 탄 거는요 완전 진짜 디스코 팡팡이야. 와, 씨. 자, 카메라에 담깁니까? 와, 이 말도 안 되는 광경이, 이런 설산이 그냥 내 눈앞에 있는 거야. 칠천 미터, 팔천 미터 하는 마차푸차레 막 이런 거거든요 이게. 나 아직 히말라야 그 등반하는 그 입구까지도 안 간 거야. 지금 거기까지 나 지금 버스 타고 가고 있잖아. 이 완전 비포장 도로에 마주오는 로컬 버스도 있고 이 좁은 길에 저 설산 너무 내 눈앞에 있어. 여러분, 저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여기 간드룩이에요. 뒤에 배경 보이죠? 와, 히말라야 이 설산 바로 내 눈앞에 있어요. 조금 더 이제 산길로 들어가가지고 오늘 첫 일 박 할 그 안에 있는 산장, 롯지까지 찾아가는 겁니다. Excuse me, sir.
Yeah.
Just a little bit discount is okay?
No, no, no. Is uh, our price is eight hundred, you know. Here is a three bed, but you sleep only one person, you know.
five hundred is okay?
No, no, no. It's six hundred is okay, you know.
Okay. Uh, can I use Wi-Fi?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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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Wi-Fi. Yeah, okay. 하, 여기가 천국입니다. 첫날부터 이래버리면 어떡해. 오박 육일인데. 으, 앞에 보이는 저 설산이 안나푸르나예요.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저 지금 저녁 먹어요. 여기가 산속이잖아요. 당연히 물가가 비쌀 거 아닙니까? 한국보다 훨씬 비싸지. 그래서 제가 아까 포카라에서 버스터미널에서 도너츠 두 개 샀어요. 두 개 사고 귤 일 킬로그램 사고 그리고 삶은 계란 열 개 샀어요. 근데 삶은 계란도 싸지가 않아. 여기 삶은 계란이 한 개에 한국 돈으로 삼백 원이에요. 비싼 거예요. 한국에서 계란 생 그냥 계란 한 판이 보통 한 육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계란이 한 개당 이백 원이잖아. 근데 여기가 삶은 계란이, 내가 어저께도 생 계란 물어봤는데 여기도 생 계란이 한 개 이백 원이더라고. 근데 삶은 계란은 삼백 원에 받더라고. 어쨌든 이렇게 뭐 비용 좀 아껴가면서 그렇게 <laughs> 여행하고 있어요. 음. 아, 추워요. 추워가지고 침낭, 제가 갖고 온 이거 침낭이랑 그 다음에 여기 이 산장에서 주는 이 롯지에서 주는 이불, 그리고 안에 제가 옷을 어떻게 입었냐면 아래 하의는 하의 히트텍, 그 다음에 하의 기모 들어간 추리닝, 양말 신고 잤고, 그 다음 상의는 상의 히트텍, 그 다음 반팔티, 반팔티 위에 긴팔티, 그리고 긴팔티 위에 경량조끼, 경량조끼 위에 경량 패딩, 그리고 경량 패딩 위에 이 바람막이 windbreaker 이렇게 입고 잤어요. 어, 근데 추워서 중간에 좀 한 번 근데 막 되게 춥고 막 이런 건 아니야. 어, 이거 이거 좀 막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아, 좀 사, 살짝 좀 춥다, 요 정도예요. 근데 진짜 잠을 뭐 피곤하니 잘 잘 수는 있는데 자다가 한 번 깼고, 근데 뭐 나쁘지 않았다. 근데 좀 걱정되는 거는 오늘이 지금 일 박이잖아. 첫 박. 첫 박인데도 약 이렇게 좀 추위가 느껴질 정도면 이제 올라갈수록 엄청 더 추워지는 거거든요. 그건 좀 걱정되네. 빨리빨리 이제 준비해가지고 나가서 진짜 트레킹 시작, 오늘부터. 오케이. 자, 하룻밤 잘 잤고 이제 실질적인 트레킹 첫날입니다. 여기 간드룩인데 한 일곱 시간 정도 걸어서 시누와라고 하는 곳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 화이팅! 진짜 첫날. 오케이. 어, 간드룩?
Gandruk, Kamlung Danda,
오케이. 검, 검롱달라 단다.
yeah, yeah, and Kimlung Khola, Khola and Taglu,
아, 김롱. 아, 따, 다울롱.
yeah, and Chamrong, yeah, and then 시누와.
And 촘롱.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Yep. Namaste. Namaste. <laughs> 와, 돌멩이. 돌멩이 싣고 가고 있어, 당나귀들. 오, Namaste. South Korea. 예.
नमस्ते. नमस्ते, नमस्ते. 아주 애들 장난기 똑같아, 똑같아. 평지입니다, 평지. 와, 물소떼. 저걸 버팔로라 그러는구만. 겁나 질겨? 아주 먹는데. 아주 아구 그냥, 아, 다 나갈 뻔했다. 야. 다리를 건너야지. 와우. 오, 약간 후달려 됐네. 오케이, 이렇게 됐네. Morning. Morning. Good morning. You guys already got to A B C camp?
Yeah.
Uh, so this is finish point, right?
Yeah.
Okay, yeah, thank you. Yeah. 아유, 다 끝내고 이제 내려오는 사람들. 계속 오르막길이야. 문제는 이게 문제지. 숨소리가 거칠어졌어. 하지만 난 굴하지 않아. 왜냐? 안근 투어니까. 안근 투어는 직진뿐이다. 후진은 없다. 유턴해서 직진하면 되지. 오케이. 아, 킴롱. 킴롱 가는 길이에요. 지금 좀 내리막인데 사실 아까부터 계속 내리막이었거든요. 숲속길로만 내리막을 걷다가 전경이 딱 보이는, 시야가 트이는 그런 곳에 왔어요. 제가 오늘 시작을 간드룩에서 했죠. 간드룩, 그리고 그 다음이 콤롱, 그리고 그 다음이 킴롱. 아, 복잡해. 어, 그리고 타우롱, 그리고 그 다음이 촘롱. 다 롱롱롱 뭐야 이거. 그리고 촘롱 다음이 시누와. 근데 시누와가 낮은 시누와가 있고 높은 시누와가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낮은 시누와까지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가이드북이라던가 그리고 포카라에서 이렇게 현지인들한테 뭐 네팔 사람이라던가 또 한인 게스트하우스 사장님한테 들었던 거랑은 그 좀 러프하고, 막상 여기 와서 간드룩에 와서 또 새로운 정보를 들으니까 어 좀 디테일이 필요해요. 네, 루트를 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걷자. 후! 아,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해. 오박 육 일의 하이킹의 이 노력, 이 땀을 다 이 바람과 그리고 이 강물 소리가 씻어주는 것 같아요. 후! 다리 엄청 흔들려. 와, 다리 되게 길어요. 백 미터는 되는 것 같아. 킴롱까지 딱 보니까 또 오르막이야. 오르막 갑시다. 시작! 네. 오케이, thank you. 아이고, 이렇게 들짐지고 고생하시네. 네, 전형적인 시골 풍경이네요. 네, 여기 또 표지판 있어요. 촘롱 가는 길이라고. 다행이다. 오케이. 뭐 되게 높은 경사도 아니고 길도 괜찮네. 돌계단. 자, 간드룩에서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출발해가지고 콤롱단다 지나서 방금 킴롱 지났어요. 예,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삼십 분, 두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초행길이고 약간 제가 고프로 막 이렇게 조정하고 그러느라고 뭐 얼추 한 삼십 분 썼어요. 예, 그러니까 얼추 한 두 시간 걸었던 거고, 아, 이제 어, 대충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그냥 길이에요. 가는 길인데 이제 준비해 놓은 거 삶은 계란, 삶은 계란 두 개랑 오렌지 하나랑 어제 먹다가 좀 남은 도너츠랑 그냥 대충 먹으려 그래요. 이제 숙소에서 저녁 제대로 먹을 거예요.
어, 계란 까성 뿅뿅뿅. 할만해요. 뭐 솔직히 두 시간 뭐 못 걷나? 진짜 등산을 죽어도 안 하는 사람 아니고서요. 뭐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겁나 비싼 계란. 네팔이 물가가 비쌉니다. 여기가 공장 같은 게 없어요. 그리고 뭐 농산도 제대로 뭐 별로래. 땅이 척박해가지고 여기 산악국가잖아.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쉬었다 갑니다. 나마스테. 아니 여기 이제 주민 할아버지일 텐데, 아, 갑자기 내가 먹고 있는 걸 막, 아, 지금 맘대로 열어보니까 어, 파오롱까지 가는 기-, 구간인데 오르막 장난 아니야. 근데 이쪽 보면 멋있고 이게 약이야. 힘들 땐 경치 보는 거지. 아, 지금 킴롱에서 촘롱까지 가는 길인데 계속 다 오르막길이에요. 내리막 한 번도, 평지 한 번도 안 나와. 이렇게 해서 뭐 한 오늘 여섯 시간 걷습니다. 절반 걸었어요. 이제 한 절반 걸었어요. 오케이, 힘내자. 아, sorry?
Where you came from this morning? Where you came from this morning?
아, 간드룩.
We get five minutes off. This hill finish climbing up.
오케이.
Here to over top. It's my hotel is in Ayo.
오케이. 아, really?
Yeah.
Is that place 촘롱?
We here to one 시간.
한 시간?
Yeah.
You mean from your hotel to 촘롱, it'll take to 한 시간.
Yeah. Yeah, 천천히.
아, 아,
여기는 점심 먹고 콜라 drink. I morning business for you.
속, 속이 안 좋아요. 그래서 점심은 안 먹고 제가 오늘 네 시까지 그 시누와에 가야 돼요.
예.
시누와에.
오늘 와가지고 콜라 주스 먹어요.
아, 괜찮아요.
레드불. 예.
괜찮아요. 예.
오늘 비즈니스인데 조금 오케이?
네. 네. 자, 예.
예, 같이 가요.
제가 먼저 갈게요. 제가 먼저 갈게요. 감사합니다. 와, you are so strong. Wow, you can carry big tree.
Maybe sixty kilo.
sixty kilograms. Wow, God. 우, 이런 길 그만 좀 나와라 진짜. 아, 징그럽다. 어떻게 백 퍼센트 오르막이냐 진짜. 몇 시간 동안. 아이고야. 마을 같아. 그러니까 이제 가축이지 얘네들은. 지금 앞에 딱 전경만 봐도 여기는 진짜 마을이죠. 아, 분위기 좋다. 진짜 트레킹이 이 맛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막 한라산 만약 이런 데 올라가면 한라산에 이렇게 집 짓고 사시는 분들은 안 계시잖아. 그런 트레킹 말고 약간 뭐 호도역 그 윈난성에, 그리고 여기 히말라야, 어, 그리고 뭐 미얀마 약간 깔로 이런 데가 진짜 로컬 분들 사는 거 보면서 걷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정말 힐링이 이게 힐링인 것 같아. 더 뭐가 필요해? 모든 진짜 번뇌가 없어지는 거야 이게. 저 옛날에 진짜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내가 감당을 못할 정도의 그런 인간이었는데 걷고 뛰고 이런 게 제일 낫더라고. 그게 사람의 생각을 제일 많이 비워주는 것 같아요. 걷는 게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이런 여행이 좋습니다.
길 하나인데 왜 대문 같은 걸로 잠가놨을까? 지금 여기 촘롱이거든요. 촘롱. 다음 포인트 시누와까지만 방금 아저씨들이 한 시간 반만 가면 된다고. 근데 왜, 아씨, 왜 막아놨지? 뭐, 길이 맞는 거야? 잠깐만. 어씨, 나 얘네들 좀 세 보인다. 일로 가는 게 진짜 맞아? 내가? 길 체크 좀 해볼게. 길은 맞아. 그러면 아씨, 이거를 내가 함부로 막 열어? 그건 좀 아니잖아, 예의가. 그러면 요쪽, 요쪽으로, 아, 요쪽으로 둘러가야 되겠다. 괜찮겠지? 어, 깜짝이야. 어씨, 무서워, 이 새끼들. 진짜 제일 무서운 게, 오지에서 제일 무서운 게 동물이에요. 동물은 진짜 내가 컨트롤이 안 되잖아. 와, 나 옛날에 한번 요르단 페트라에서 이런 진짜 뿔소 갑자기 달려들어가지고 내가 진짜, 와, 나 정말 저승 가는 줄 알았어. 어씨, 내 얘네들은 새끼니까. 근데 새끼를 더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괜히 새끼 쪽 가까이 가면 어미나 애비가 지 새끼한테 뭐 어떻게 하는 줄 알고 데려가는 줄 알고 그때 공격하더라고. 어, 조심해야 돼. 오케이. 아, 건너왔다. 다행이다. 씨. 짝이에 학교가 있어요. 진짜 완전 산골짜기잖아, 여기는. 뭐 차가 들어올 수가 없고 그냥 산길 따라서 몇 시간씩 걸어야만 도착할 수 있는 곳인데, 공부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친구들이 오히려 좀 약간 소외된 지역이잖아, 이런 데는. 공부 열심히 해서 돈도 많이 벌고 그렇게 좀 공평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노력하는 사람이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베네핏도 얻을 수 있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뭐 사람마다 다 출발점이 다르지만 그 노력하면 많이 그런 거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네, 흙수저가 한마디 했습니다. 흙수저가. 아휴, 물소는 아주 그냥 위풍당당. 아니, 멋있다 너. 아저씨 갈게. 나한테 달려들지 말고. 잘생겼다 얼굴. 그려 그려. 어, 물소 안 먹을게. 맛도 없더라야. 어. 이제 촘롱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숙소가 여기 지금 엄청 많잖아요. 여기 촘롱은 좀 그래도 나름 큰 타운이니까. 촘롱이 굉장히 또 이 에이비씨 코스에서 베이스 캠프예요. 보통 첫 일 박을 촘롱에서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대신 저는 간드룩이라고 하는 곳에서 시작했는데 촘롱에서 일 박 하려면은 더 높이 올라와야 돼요. 간드룩보다 더 높은 곳에 지누단다라고 하는 곳까지 차를 타고 와가지고 조금 걸어서 촘롱까지 와서 일 박 하는 그런 코스도 있습니다. 저는 간드룩에 시작했으니까 남들보다 좀 더 아래에서 시작한 거죠. 더 많이 걷는 코스로. 대신 이제 전 종료할 때 간드룩에서 종료 안 하고 지누단다에서 종료하면 돼요. 말 처음 봐, 말. <laughs> 멋있다. <laughs> 작아요? 작은 말이야? 호도염 느낌 있어, 호도염. 참하고도. Hello. Yeah. Should I show you permit? Okay. Yes.
So where you start your trekking point?
아, today.
Yeah, to oh, so didn't check the um, Britadi you?
간드룩. Yeah, because I, I got 간드룩 from Pokhara by local bus.
Oh,
Yeah. Okay. Thank you.
have a nice day.
Downstairs is way to uh, 시누와, right?
Sino is down and up.
Down and up.
Uh, yeah, yeah, yeah.
This way, right? This way. Yes. Thank you.
Okay, have a nice day.
You too.
Thank you.
촘롱에서 시누와 가는 길에 이렇게 티베트 불교, 티베트 불교의 이 탑인 스투파가 있어요. 음, 처음 봤어요. 네팔 와가지고. 여기 보면 이렇게 타르초가 많이 날리고 있죠. 이 타르초는 이제 티베트 경전 내용들을 써놓은 알록달록한 색깔 이런 거고요. 그리고 이 스투파에는 마니차라 그러지 아마 이거를 이거를 한 바퀴 돌리잖아요. 이렇게 이 탑을 한 바퀴 회전하면서 돌리면은 이 티베트 경전을 한번 읽은 것과 같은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네. 너 안 비킬 거야? 길이 하나야 임마. 내가 가야 될 길을 막고 있는 버팔로는 지금 처음인데. 야, 그러면 내가 뭐, 내가 비켜야지 뭐. 네가 거기 계셔야지 이 자식아. 안녕. 다리가 나왔어요. 철교. 기분 좋더라고. 난 이렇게 다리를 만나면 저거 건널 생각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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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건너러 가자. 출렁출렁 출렁대는 다리를 건너러 가보자. 이런 노래가 어디 있었나 전혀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트로트가 돼버렸냐? 꺾기가. 와, 여긴 진짜 오늘 한 세 개째 건너는 것 같은데 제일 후달린다. 대박. 야씨, 후달려 여긴. 떨어지면 직사입니다. 직사. 오케이, 다 건넜다. 이제 오늘의 목적지도 멀지 않은 것 같아요. 한 시간이면 갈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 하, 오케이.
Okay.
This three hundred one person.
Yeah, three hundred. Yeah.
Can I use Wi-Fi?
Yeah.
Yeah, okay.
Wi-Fi three hundred.
Uh, you mean extra charge?
Extra charge.
Oh, oh.
Yeah. And
So room three hundred, Wi-Fi three hundred, right?
and uh, hot shower two hundred.
Sorry?
Hot shower two hundred.
Hot shower.
Yeah.
Hot shower, how much?
two hundred.
two hundred.
Yeah.
Okay. three hundred, three hundred, two hundred, so eight hundred.
Yeah.
Wow. Okay, yeah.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 김치찌개가 팔천오백 원이에요. 음, 뭐 꽁치 들어간 김치찌개래요. 밥하고 김치찌개 딱 딸랑 나왔네. 뭐 그래도 뭐 맛이야 겁나 있겠지. 자, 뒤에 이제 석양이 해가 질 것이야. 어우씨, 안 되겠다. 이거 다 넣으면 넘치겠다. 맛 없어. 밍밍해. 실패. 신라면이 있었고 오징어 짬뽕 있었거든요. 그래도 맛있게 먹지 뭐. 음, 맛없는데 맛있어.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